네, 안녕하세요. 팀 호호호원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어, 외국인 근로자들의 공장 생산직 비율과 그들의 출신 국가의 경제 발전 수준 간의 관계를 분석한 통계 연구를 소개해드록, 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번 연구는 국가별로 우리나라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 중 공장, 공장 생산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비율에 대한 궁금증에서 출발, 출발했습니다. 특히 각 국가의 공장 생산직 비율, 비율이 그 국가의 경제 발전 수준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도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이와 같이 각 국가 근로자의 공장 생산직 비율을 알아보고 이때 나타나는 국가의 경제 발전 수준의 관계를, 관계와 그 배경에 있는 경제적 요인을 분석하는 것이 연구의 목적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어, 통계청 자료, 통계청의 어, 지역별 한국 국적을 가지지 않은 자외국인 근로자 통계와 지역별 공장 소유 형태 현황 이 두 가지 통계청에서의 자료를 활용하여 우리나라의 각 지역에 따른 어, 외국인 근로자 수와 공장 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파악하여 이때의 상관계수 값을 통해 각 국가의 외국인 근로자 중 공장 생산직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이때 특정 국가에 대해 지역에 따른 이 국가의 외국인 근로자 수와 지역에 따른 공장 수와 공장의 수와 공장의 수가 양의 상관관계를 가질수록 이 국가의 외국인 근로자 공장 생산직 비율이 높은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또한 어, 공, 공장 생산직 비율을 각 국가의 경제 발전 수준을 반영하는 인간개발지수 에이치디아이 값과 비교하여 이 사이의 관계 또한 분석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어, 탐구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우리나라의 서울시, 부산광역시, 경상남도 등 각 지역에서의 특정 국가의 근로자 수를 X축 값으로 하고 그 지역에서의 Y축, 어, 공장 수를 Y축 값으로 하고 어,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고 이 사이에 상관계수 값을 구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여 미국, 우즈베키스탄 등 스무 개의 국가 지역에 대하여 그래프와 상관계수 값을 얻었습니다. 또한 각 국가에서의 상관계수 값과 이 국가의 에이치디아이 지수 및 그에 따른 국가 발전 수준을 취합하여 어, 이와 같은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또한 각 국가에서의 상관계수 값으로 공장 생산직 비율을 반영하여 공장 생산직 비율과 인간개발지수 사이의 상관관계 또한 분석하였습니다. 어, 이로부터 일본, 영국, 미국, 캐나다 등 선진국들은 상관계수 값이 낮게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었고, 반면에 필리핀, 미얀마, 방글리, 방글라데시와 같은 후진국 또는 개발도상국을 상관계수 값이 높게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경제 발전 수준이 높은 국가들은, 선진국들은 어, 근로자 중 공장 생산직 비율이 낮, 낮고 반대로 경제 발전 수준이 낮은 국가들, 개발도상국 및 후진국들은 근로자 중 공장 생산직 비율이 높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어, 공장 생산직 비율을 반영한 상관계수 값과 그, 나, 그 나라의 경제 개발 수준을 반영한 에이치디아이 지수를 그래프로 나타내고 이때의 상관계수를 구하여 어, 상관계수의 제곱값이 영 점 육칠오이, 즉 R 값이 마이너스 영 점 팔이칠로 나타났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러한 음의 상관관계로부터 국가의 공장 생산직 비율이 높을수록 경제 발전 수준이 낮다는 경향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언 및 향후 계획입니다. 우선 어, 저의 연구에서의 한계점은 공장 규모가 각 지역에 따라 다 다르고 각 나라에 대한 외국인 근로자의 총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상관계수에 어느 정도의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어, 이러한 부족한 부분들을 개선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향후에 국가의 공장 생산직 비율이 높을수록 경제 개발 수준이 낮은 이유에 대하여 탐구해 볼 것입니다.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